안녕하세요. 봄이네해바라기다육입니다. 아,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. 아, 어제는 분갈이를 했어요. 너무 더운 여름이긴 한데 예쁘게 분갈이를 했답니다. 근데 어제 그제 난리도 아니었어요. 이 바깥에 비가 비가 너무 많이 왔거든요. 너무 다행히 우리 키핑장은 넘치지는 않고 아주 안전하긴 한데 비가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 다육이들이 응? 잘 살고 있는가 보러 어제는 일찍 왔어요. 오늘은 영상 찍으러 일찍 왔고요. 아, 그래도 날이 오늘은 좀 화창해서 언제 비가 왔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 좋아요, 기분이. 음, 다육이들도 잘 견뎌내고 있고요. 어제 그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온도가 낮아서 분갈이를 했답니다. 그래서 예쁜 화분했죠. 음, 여러 가지 분갈이를 했는데 차근차근 보내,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이 아이, 이 아이. 이 아이는 아직 여름인데 가을이 안 왔는데도 이렇게 색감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 아이 이름은 탈론이에요. 탈론. 근데 창인데 되게 멋지고 아름다, 아름다워요. 이게 음, 여성스럽지도 않고 삐쩍삐쩍하지도 않고 음. 가을 되면 엄청, 겨울 되면 엄청 이뻐질 것 같아요. 색감이. 지금도 이렇게 색감이 이쁜데 화분도 너무너무 멋있죠. 이게 한 십이, 십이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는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커요. 얘는 가운데를 한번 봐볼까요? 아, 손톱이, 손톱이 빨갛게 올라오고 있어요. 얘는 탈론이라는 아이고요. 얘는 마리에타. 그 저번에 쪼꼬다육 가서 가져왔던 애들은 그늘에, 그늘에 그 이 다이 밑에다가 내려놨었거든요. 네, 아주 잘 견뎠어요. 그래가지고 크고 이쁜 파란색 화분에 심어졌어요. 어, 예쁘죠? 어, 이제 색감만 돌아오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살충살충제를 했더니 음, 살균제에 그 하얀 물이 묻어 있어요. 예쁘죠? 선명하니 손톱도 보이고. 얘는 마리에타예요. 마리에타. 얘는 얘, 야, 빨간 화분에 심어진 애는 뭐니? 제니퍼랍니다. 제니퍼. 어, 제니퍼. 어, 물을 주긴 줘야 되는데 한 더우니까 이, 삼 주 있다가 주려고 해요. 음, 그때는 저면관수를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, 삼 주에는 여름이 다 가고 가, 가을이 올 테니까 아, 얘는 아직 안 줘도 될 것 같고 얘도 안 줘도 될 것 같고 얘는 좀 줘야 할 것 같은데 어제 분갈이를 해서 어제 비가 오다 안 오다 하긴 했지만 어제도 비가 많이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물을 안 주려고요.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면 저는 물을 안 줘요. 그리고 이 뿌리가 뿌리를 손대지는 않았지만 자기 집에서 다른 집으로 이사를 왔기 때문에 음, 얘도 견디기 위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, 삼 주 있다가 물을 음, 조금 줘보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반응이 좋으면 듬뿍듬뿍 줄 겁니다. 그러면 창들이 아주 쑥쑥쑥 자랄 것 같아요. 제가 눈이 별로 엄청 안 좋거든요. 잘 영상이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는데, 아, 다육이들은 어제 그렇게 많은 팔십 밀리미터가 넘는 저기가 비가 왔는데 아주 잘 견뎌내고 있어요. 여름이라 한두 애는 물러나서 가는 애들도 있는데, 아, 이 멀로는 아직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? 뭐가 있나? 아, 이 백봉. 백봉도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죠. 음, 이, 이 뭐지? 홍매화, 홍매화도 너무 예뻐요. 음, 다 잘 자라고 있는데, 하, 여름을 지금까지 참았으니까, 음, 일주일? 한 열흘만 참으면 다육이들이 좋아하는 가을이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저도 영상을 부지런히 찍어 보렵니다.
음, 아침이라 선선하고 키핑장이 좋아요. 엊그저께까지는 너무 덥고 그랬었는데 오랜만에 찍으려니까 좀 그런데 제 창들 이렇게 분갈이 하니까 너무 예쁘죠? 음, 다음 주부터는 분갈이를 본격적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음, 말복도 지나고 말복이 지나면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니까. 아. 하지만 저는 어제 그걸 못 참고 했어요. 지금 저는 어제부터 하기 시작했으니까 조금 있다가 이, 삼 주 있다 물을 주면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랄 것 같아요. 오늘 또 다육이 보며 행복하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